오케이. 자, 중단원 마무리 문제 한번 보자. 1번부터 보세요. 자, 1번은 AC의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야. 문제를 풀기 전에는 늘 힌트가 몇 개 있는지를 알아야 돼. 자, 얘는 직각삼각형이 몇 개 있어요, 지금?
두 개.
두 개가 있잖아요, 그쵸? 그럼 힌트가 몇 개 있는 거냐면 두 개 있는 거야. 됐니? 그러니까 미지수를 두 개 잡아도 풀 수 있다. 일단 이 변의 길이, 이 직각삼각형 가지고 잡을 수 있지?
네.
오케이. 3대 4대 5, 6대 8대 10이니까 x는 얼마?
6.
계산하지 않아도 바로 알아야지, 이런 것들은. 그치? 두 번째, 큰 직각삼각형이 있죠? 8cm, 15cm. 8대 15대?
17.
그렇지. 8대 15대 17이니까 이것도 계산하지 않아도 알 수 있어야 되죠. 여기 길이 얼마? 17. 그래서 정답이 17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자, 그 다음 4번 문제를 볼게요. 직각삼각형이 몇 개가 있어요, 지금?
두 개. 세 개.
3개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식을 3개를 써서 문제를 풀 수도 있습니다만 이 문제는 풀이하는 방법을 조금 더 예쁘게 바꾸면 좀 더 쉬운 방법이 나와. 직각삼각형이 3개 있으니까 연립해도 돼요. 그런데 그 연립방정식이 너무 복잡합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변의 길이는 여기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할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 야, 이 길이하고 응? 요 길이 따로따로 구해서 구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어. 하지만 그렇게 해결하지 않습니다. 자, 요 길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거는 여기에 보조선을 그려요. 쭉 이렇게 이어서. 그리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세요. 와우! 그 빅 사이즈의 직각삼각형이 뾰로롱 하고 나와, 안 나와? 나와. 이렇게. 자, 이렇게 빅 사이즈의 직각삼각형을 만들 수 있어요. 얘를 펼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변의 길이도 알잖아. 여기가 4니까 여기도 얼마야? 4겠지. 내가 구하고자 하는 변의 길이는 여기 지금 빗변의 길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 변의 길이를 알면 되잖아. 알 수 있니 없니?
있어요.
있어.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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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5대 땡대 13 얼마게? 12. 오케이, 여기 얼마? 12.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면 여기는 9고 여기는 12죠? 여기는 얼마게? 네모 9대 12대 네모. 여기 약분하면 3대 4니까 나머지 한 칸은 5가 돼야겠죠. 9대 12대 15. 오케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세워도 됩니다. 9의 제곱 더하기 12의 제곱은 누구의 제곱일까요? 라고 세워도 됩니다. 됐어요? 다음 5번 문제는 공식이니까 여러분들이 해보시고, 여러분이 많이 질문하는 게 또 8번입니다. 8번 같이 쉬운 문제가 없는데 8번 이상하게 많이 질문해. 8번에는 직사각형이 나왔지 않습니까? 반듯반듯한 직사각형이 나왔어요. 이렇게. 야, 그나저나 우리 다음 주면 이제 개학이야? 다다음 주에? 일주일만 있으면 개학이야? 와, 그래도 알차게 보냈다. 시험도 많이 보고. 그래도 공부를 보통 때 방학 때보다 더 많이 하지 않았어요? 더 많이 했죠, 그쵸? 네, 그럼 충분한 겁니다. 여러분 잘하셨어요, 이번 방학. 선생님도 너희들 이번 방학에는 공부를 더 많이 시킨 것 같아서 좀 뿌듯해요. 잘 버텼고요. 일주일 뒤부터는 이제 정식으로 이제 반이 편성이 돼서 진행을 하게 될 거고, 다시 또 이제 중학교 2학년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첫 시험을 봅니다. 첫 시험 보는데 잘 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들 해보자고요. 학기 중에 3월달, 4월달, 5월달에. 3월 1일은 안 쉽니다. 3월 1일은 휴일이 아니에요. 학원 휴일이 아니야. 3월 달에 휴일이 있어요. 3일. 저기 뒤에서 3월 20 며칠에 있어. 3일이. 그 전에는 하나도 안 쉬어요. 참고로 알아두시고. 가보자. 일단 여기서 뭘 구하랬냐면 BH의 길이, 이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 자, 이 길이는 사실은 닮음에서 나와 있는 직각삼각형의 공식으로도 풀 수는 있습니다만, 이제 우리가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배웠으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자라는 거야. 자, 뭘 할 수 있어? 이게 직각삼각형이니까 아하, 5대 12대 얼마? 13이니까 여기가 13이라는 거 바로 알 수 있잖아. 이렇게. 맞니? 그러면 공식 빨리 떠올려야지. 이 x는 뭘로 구하는 게 가장 빠르니? 5대 12대 13. 여기에 있는 모든 삼각형은 다 닮음 맞아요?
항상 인지해. 항상 인지해. 그러면 이 삼각형들은 전부 다 삼각형이 5대 12대 13이라고 이렇게. 가장 짧은 거 5, 중간 거 12, 제일 긴 거 13 이렇게. 그 여기에 변의 길이도 얘도 5대 12대 13이 되어야 된다고. 다 닮음이니까. 이해됐니? 그러면은 이 x라는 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져? 5를 13개로 나눈 것 중에 5개가 되는 거지. X는 5를 13개로 나눈 것 중에 5개. 이거 이해됐니? 이렇게 해서 구하시면 되겠네요. 공식 써도 됩니다. 5의 제곱은 x 곱하기 13 이렇게. 공식 써도 상관없어요. 자, 되셨어요? 이거 이해? 자, 그 다음 12번 문제 볼게요. 야, 우리가 뭐라 그랬지? 직각삼각형에 도형들이 예쁘게 볼록볼록 붙어있으면 이 도형이 서로 닮은 도형이면 뭐라 그랬니? 아래에 있는 큰 도형이 위에 있는 작은 도형의 넓이의 합과 같다 그랬잖아. 맞지? 오케이. 이것도 마찬가지야. 여기에서 뭘 구하랬냐면 S1의 넓이랑 S2의 넓이랑 S3의 넓이를 다 더하래. S1이니까 S2이니까 S3이니까 다 더하라고 했는데 얘 둘이 더한 게 뭐랑 같아 지금? S3랑 같잖아. 그치? S3의 두 배잖아. 그치? S3의 두 배는 뭘 말하는 거야? 그냥 온전한 하나의 원이 되겠네요. 그때 이 빗변의 길이가 G1의 지름이잖아. 빗변의 길이가 얼마나 그랬어?
12.
12. 오케이. 이 변의 지름의 길이가 얼마? 12. 그럼 이의 넓이는 반반 3.14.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파이를 하면 되니까 어렵지 않게 몇 파이? 초코파이 나오겠죠.
3.68.
이해되니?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 넘겨봐, 넘겨봐. 한 페이지 넘겨봐. 자, 그 다음으로 할 것은 선생님이 15번을 할게요.
15번은 무엇이 눈에 확 들어와야 되냐면 사다리꼴 아니야. 뭐가 눈에 확 들어와야 될까? 대각선이 서로 뭐하고 있어?
직교.
직교하고 있어. 이게 가장 중요해. 대각선이 직교하면 어떤 일이 발생생생 했냐면, 자, 생생정보통신 바로 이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그 다음에 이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서로 같았던 거. 나니 나니 겨나니. 오케이. 그렇게 됐어. 근데 여기가 얼마냐면 12, 여기는 9개, 여기는 15개, 여기가 3개 나왔네. 이렇게. 오케이.
12가 아니고 13 아니에요.
라이트 13이에요. 늙어서 그래. 자, 됐니 이거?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잘 봐라 봐라 빠빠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어디를 알아야 하지 우리는? 이변의 길이를 알아야 하지 않겠니? 그치? 근데 주어진 힌트는 대각선이 직교하는 게 나왔으니까 우리에게 힌트가 주어진 것은 바로 이변의 길이에 대한 힌트가 주어진 거란 말이야. 라이트? 오케이. 그러니까 일단은 힌트를 사용을 해야 되니까 식을 써보자고. 13의 제곱에다가 9의 제곱을 더하였더니 15의 제곱에다가 y의 제곱을 더한 것과 같아지지 않니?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럼 가보자. 169 플러스 얼마? 81은 이퀄 220 얼마? 5 플러스 y의 제곱. 자, 여기에 있는 값은 얼마냐면 더하면 10이 되니까 더하면 9, 250이 되어서 Thank you. 250이고 225니까 너가 얼마야?
5.
25니까 y가 5. 엄청 더 빠르네. 오케이. y가 5가 나왔네요. 그럼 끝났네. X는 계산할 필요도 없네. 3대 1대 5. 3대 얼마? 4대 5. X5. 이해했니? 오케이. 두두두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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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 두두두. 자, 봐. 이등변 삼각형이 나왔어. 넓이 구하래. 일단은 세 변의 길이가 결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 이등변 삼각형은 확실하게 모양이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야. 분명히 넓이도 있을 거야. 어떻게 구하냐?
높이를 알아야 구하지. 그 높이를 먼저 표현을 해볼까? 뾰로로롱 이렇게. 높이를 표현했더니 갑자기 뭐가 보이냐면 각각각 직각각 삼각형이 나오네요. 맞아. 밑변이 반으로 쪼개지잖아. 여기 얼마?
5
아! 그러면은 로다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5 대 땡 대 13 얼마?
12.
12. 하하하. 높이, 밑변 끝났네요. 높이와 밑변을 곱해서 자로 반으로 쪼개면 넓이가 나오겠네. 됐니? 오케이. 자, 계속해서 가볼까나 리액션. 자, 저기 있는 19번 문제, 아까 풀었던 문제와 동일한 문제입니다. 지금 어떤 상태냐면 이 변의 길이가 7, 이 변의 길이가 5인데 이 문제를 좀 잘 기억해 놨으면 좋겠다. 자, 오른쪽 그림에서 AB와 요놈이 수직이고 그 다음에 BC와 A가 수직이다. 그때 여기 어딘가에 P가 있는데, 야, 이거 구하랬어. AP 더하기 DP의 최소값이 얼마냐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 아니, 문제 너무 어려워. 왜 맨날 나한테 이런 문제 풀라 그래? 우와. 오트, 이 문제는 도대체 뭔 문제야? 잘 봐봐. 잘 봐라. 마스크 써야 돼. 내 마스크. 현필, 나의 도우미가 되어줘. 앞으로 come on. 뒤에 영상을 봐야 될 친구들 있습니다. 자, 얘를 반듯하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이쪽으로 카메라 보시고.
전 세계 사람이 볼 수도 있어. 물론 보는 사람 두 명밖에 없겠지만. <laughs> 자, 봐봐. 여기에 현필이가 잡고 있는 게 BC야, BC. 이런 BC. 자, BC인데 내가 여기 꼭지점 이게 D야, D. 이게 A야. A야, D야. 이해되니? A야, D야, A야, D야. 내가 얘를 팽팽하게 잡아당기면 그게 가장 짧은 거야. A야, D야, A야, D야. 팽팽하게 잡아당기면 그게 가장 짧은 거야. 됐니? 이 가장 짧은 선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얘를 풀면 돼. 엇갈렸으니까. 잘 봐. 그대로 변하지 않고. 잠시만. 내가 얘를 푼다. 아이씨, 잠깐만. 푼다. 이렇게 푸는 거야. 아니, 반대, 내가 이걸 풀어볼게. 거꾸로. 아, 젠장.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꼭 잡아줘. 자, 여기서 내가 얘를 풀게. 얘를 푸는 방법은 그대로 반대로 보내는 거야. 여기 있던 거를 반대로 보내는 거야. 이 선 반대쪽으로 보내면 팽팽하게. 이게 가장 짧은 선이지 않겠니? 이해됐니 안 됐니? 이해되니? 오케이. 자, thank you 고마워요. 역시 꼬미는 꽃미남이지. 자, 그러면 봐라. 여기에서 두 점이나 아무거나 상관없어. 반대로 삐용 보내봐. 이게 실이라고, 실. 이 실이 꼬여있는데 이 실을 반대로 쭉 펼쳐서 돌리면 요 부분이 이렇게 반듯하게 됐을 때 가장 짧은 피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만약에 얘가 이렇게 꼬여 있었잖아? 이렇게 꼬여 있었잖아? 그럼 얘를 풀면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거 반듯한 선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가장 짧은 선은 아니겠지. 이게 왜 가장 짧은 선인지 알겠어? 이거 닮음이야, 이렇게. 둘이 닮음이 됐을 때 가장 짧은 선이 돼. 빛이랑 똑같잖아, 빛. 오케이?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을 때. 그때가 가장 짧은. 그래서 빛이 항상 가장 짧은 길로만 가는 거야, 직진. 이해되니? 오케이. 이게 거울이라 생각해도 돼요. 그때 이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것이 가장 짧은 선이에요.
이해했어요? 만약에 여기에 사람이 있어. 사람 머리가 엄청 크죠? 머리. 아니, 작구나. 여기에도 사람 머리가 있어. 이렇게. 여기가 거울이야. 그럼 이 사람이 이 사람을 머리를 지금 거울로 보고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 머리를 보는 동안 봤을 때 그 거리가 나올 수도 있지. 거리. 머리와 머리 사이의 거리. 이해되니? 그 거리가 바로 이 길이가 될 것이고 그 길이는 너하고 똑같은 거야. 너하고 똑같아. 그럼 어떻게? 아까 했잖아. 이렇게 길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아까 했잖아. 그럼 여기가 5니까 여기도 5가 될 거고 여기가 5가 될 거고 여기는 너랑 같으니까 16이잖아. 이렇게. 그 커다란 뭐 직각삼각형 생각할 수 있잖아. 이 길이가 그러면 12고 16 약분하면 4로 약분이 되니까 3대 얼마? 4대. 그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 5가 돼야 돼. 4, 4배니까 4배, 여기도 4배니까 길이 얼마? 20이 돼야 되는 거야. 이해하겠니? 답만 쓰지 말고 생각하는 과정을 쓰셔야 돼요. 포스트잇 같은 걸로. 알겠니? 생각하는 과정을 써야 돼. 너희들이 이게 지금 이해가 되었다라면 나의 어떤 설명 때문에 이해가 되는지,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나의 어떤 설명 때문에 이해가 됐다라면 그걸 설명해야 돼요. 만약 현필 때문에 이해가 되면 현필 이라고 써야 됩니다. 현필이가 나와서 현필이가 잘생기지 않았다면 난 저걸 이해하지 못했을 거야. 이유를 써야 돼요. 반드시. 자, 그 다음 21번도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역시 최단거리 문제입니다. 최단거리는 무조건 가장 짧은 선은 선분이야. 선분. 가장 짧은 로드는 직선이고. 됐니? 아하. 얘가 지금 꼬여있단 말이에요. 아까처럼 그 선이 이렇게 꼬여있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하하하하하 아하하 아하 아하. 얘를 뭐 하는 거야? 하. 펼치는 거야. 이해돼? 그 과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가 지나가는 면 있잖아요. 어떤 면을 지나니? 라면, 쫄면, 어디면? 요 면이랑 요 면을 지나가니까 이 면만 펼치면 되는 거라고. 이해돼? 안 돼? 이해돼? 그 저 두 면을 펼치면 이런 식으로 되지 않겠니? 얘 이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저 면이 꼭지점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이 선이 가장 짧은 선이 되겠지. 얘가 접히는 거니까. 이해해? 오케이. 이 면을 찾아야 돼. 그러면은 변의 길이 봐야 돼. 이 변의 길이가 4, 이 변의 길이는 안 4, 이 변의 길이는 얼마? 6이니까 펼치면 여기도 4, 안 4, 여기는 얼마? 6. 이렇게. 그럼 여기가 얼마야?
8.
8. 6대 8대 얼마? 10. 끝. 이해되니? 네, 그 다음은 놔두시고요. 알아서 해보시고 뒤에 최단거리 문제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저기 뒤에 예제 문제 2번 두 문제 다 봐보도록 할게요. 예제 문제 2번에 1번, 아니, 예제 문제 2번 같은 경우에는 그 도형을 우리는 삼각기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삼각기둥의 옆면을 따라서 이 친구가 뭐 하고 있죠? 내려오고 있네요. 그때 그 선분의 길이의 무슨 값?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맞지 맞지? 아, 그림이 똑같이 그려야 되나? 오, 뭐야 이거. 그림 똑같이 그려야 돼? 자, 어떻게 돼 있냐면 밑에서부터 선을 여기서부터 말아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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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어요 지금. 그랬을 때 이 선분의 길이의 최단거리 물어보는 거야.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이 딱딱딱 떠 있다고. 얘를 뭐 하면 되니? 탁탁탁 풀면 돼. 풀어서 직선으로 만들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 오케이. 그럼 얘가 뭐 하는 면을, 지나가는 쫄면을, 지나가는 라면을, 지나가는 냉면을 갖다가 다 펼쳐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옆면을 다 따라 펼치면 되겠네. 여기를 잘라가지고 착착착 펼치면 되겠네. 그럼 펼치면 얘가 뾰로로로롱 로로롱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에서 잘 봐. 여기서 시작해서 이 변의 길이가 바로 여기서 시작해서 이 변의 길이가 되는 거 알겠니? 이해했어? 그럼 저 길이는 밑면의 둘레의 길이니까 얼마야 지금? 밑면의 둘레의 길이가 얼마? 6cm, 8cm, 직각삼각형이니까 10cm. 그 밑면 직각삼각형인 거 보여? 6대 8대 10 보여? 여기는 몇 cm인지 높이는 7cm 이거잖아 지금.
됐니 이거? 이 변의 길이는 얼마야? 24. 7대 24대 얼마?
25.
25. 7의 제곱이 얼마니까? 49니까. 이렇게 됐었죠. 그래서 요 길이는 얼마입니까? 25가 되는 거야. 이해했니 안 했니? 이해했니? 좋았어. 하나 더 하고 여기는 넘어갈게. 이번에는 원기둥이야. 기둥 기둥 원기둥. 자, 예준이가 밖에서 두루마리 휴지 하나만 갖고 오세요. 고맙습니다. 자, 봐요. 이 문제 이번에는 원기둥의 옆면을 따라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펼치는 거 맞아요? 오케이. 얘가 원기둥이야. 얘가 원기둥이야. 여기가 지금 단면의 시작인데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뺑그르르 돌아서 뺑그르르 돌아서 어디까지 가야 되냐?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서 한 바퀴 돌아온 거야. 이렇게. 보여? 니네 안 보이지? 야, 하고 오면 해줘 이거. 자, 됐니 이거? 한 바퀴 돌아서 해준 거 보이니? 얘 뭐 하면 되겠니? 펼치면 되지 않겠니? 펼치면 되는 거야, 잉? 이거 펼치면 이게 뭐야? 옆면이야, 옆면. 이게 옆면이라고. 옆면에서 그냥 직사각형 대각선의 길이인 거야, 잉? 오케이, 끝났어. 그러면 얘 옆면 한 바퀴 돌잖아, 어차피. 그래. 옆면 뾰로롱 그려주고, 거기에서 요 선분은 가장 짧은 선이니까 이 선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해됐어? 그럼 옆면은 밑면의 둘레의 길이니까 반지름 6. 뒤에 문 좀 닫아주세요. 소리가 넘어가면 안 되니까. 9파이. 그 여기에서 이 옆면에 밑면에 뭐가 둘레의 길이가 바로 여기에서 옆면의 가로의 길이와 똑같으니까 이 둘레의 길이 얼마? 몇 파이? 초코파이. 오케이. 세로 몇 파이? 엄마 손 파이. 오케이. 그럼 여기는 뭐야? 3대 4 맞아. 이거 지금 약분하면 3파이로 약분하면 3대 3파이로 약분하면 4니까 5가 돼. 몇 파이 배? 3파이 배, 3파이 배, 3파이 배. 몇 파이 그러면? 15파이. 이해했어요? 이해 잘 되고 있니?
자, 그 외에 혹시 질문 있나요?
9번이요.
안 해줄 거야. 아, 당황스럽지. 자, 9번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이냐? 그러니까 그것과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찾아야 되는 것이야. 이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졌거든요. 이 꼭지점을 당겨야지. 여기까지. 여기의 넓이와 같아요. 저기의 넓이는 정사각형 넓이의 절반이에요. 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가요? 여기? 8이잖아요. 8대 15 대 17. 8, 8, 64의 절반이니까 32가 되겠죠. 이해하니? 자, 나머지는 다시 한번 과제로 남기겠습니다. 거시기 뭐예요? 우공비까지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까지 전부 다 과제를 해가지고 오시고요. 되셨어요? 자, 오늘은 멈추고.